안녕하세요. 구거마초 김현성입니다. 그리고 고전소설 간단하게 얘기할까요? 고전소설 사건 중심으로 가고요. 일단은 낯선 작품인 월영낭자전. 월영낭자전. 월영낭자전은 실제로 그 굉장히 좀 특이한 게 고전소설이긴 한데 동시에 일어난 사건이 나란히 병치되어 있는 작품. 그래서 입체감을 강화시키는 거. 어, 우리가 보통 선지에 나왔을 땐 적절한 게 아니었죠. 그런 선지들은. 동시에 일어난 사건을 병치하여 뭐 사건의 입체성 강화하고, 이게 거기에 부합하는 소설 장면들이 없었는데 지금 이비에스에 실린 작품은 그래요. 아, 꿈속에서 서로가 다른 장소에서 동일한 꿈을 꿔서 두 사람의 인연이 확인되는 장면인데 결국에는 같은 시간에 일어난 거죠. 동시에 일어난 걸 나란히 병치했다. 요 선지가 드물게 맞는 작품. 어쨌든 혼사 장애담입니다. 가정소설에 등장하는 뭐 처첩의 갈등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는 뭐 해피엔딩입니다. 예, 이 정도로 알아두고, 최한림, 최희성이죠. 호월영 뭐 이런 사람들, 주인공들 이름 꼭 한번 보시고, 그다음에 작자미상의 황월선전 요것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요것도 이제 여성 중심. 선생님이 지금 읊는 게 여성 중심 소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꿈 중요하죠. 황월선전에서는 꿈의 기능 요것도 좀 잘 보시고요. 전체 줄거리 한번 꼭 보시기 바랍니다. 음, 홍계월전 주목해야 됩니다. 홍계월전. 근데 여성 중심 소설이고 어, 당대 억압받던 여성들의 어떤 심리적 욕구를 해소하고 있다는 기능도 있지만, 홍계월전에서 더 주목해야 되는 건 바로 이제 그 홍계월이라는 인물형이 분명히 여성의 한계를 뛰어넘은 사람은 많지만 이 정체가 밝혀지고 난 후와 전이 달라져요. 정체가 밝혀지기 전에는 어, 남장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자신의 삶을 개척해 나가는 모습을 보이다, 자신의 정체가 이제 여자임을 스스로가 밝히고 탄로가 났을 때는 여성에게 주어진 삶을 그냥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여성으로서의 내재화된 삶을 받아들이는, 내재화된 거죠. 그냥 마음속에 여자는 이래야 된다, 이걸 받아들여 버리는 거예요. 크게 저항이 없어요. 거기에서 슬퍼하고요. 그런 면에서는 한계가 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홍계월이라는 인물 자체가 마냥 주인공이기 때문에 옳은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인공의 입장에서 서술을 했기 때문에 홍계월의 편을 드는 거지, 자기 남편의 여봉의 아들 여보국, 어, 남편이 되는데 여보국에게 첩이 있어요. 애인이죠. 죽입니다. 인사를 안 했다는 이유. 그런 장면에서는 생명을 경시하는 좀 잔인한 면도 보이는데 그게 주인공이기 때문에 정당화가 된다. 이것도 예전에 수능에서 한번 비슷한 문제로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 운영전에서 나왔었죠. 한번 보고요. 홍계월전. 그 다음에 이제 작자미상의 이대봉전. 내용은 크게 어렵진 않아요. 수능 완성 나온 작품인데, 음, 뭐 영웅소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아들은 대봉이고, 그리고 이제 딸이 장애황 뭐 이렇게 나오고, 어, 서로 헤어지고 또 간신히 등장하고 그러다가 또 이제 남복 모티브가 나와요. 어, 애황이. 그러니까 여기서도 주인공은 대봉이지만 실질적으로 주도하는 인물 중에 중요군이 바로 여자입니다. 예, 여자 장애황이라는 이름이 좀 웃긴데 장애황이라는 애황이라는 그 인물 자체가 남복을 하고 결국에는 과거급제를 하고 뭐 원수가 되고 그리고 자기의 정혼자인 대봉이를 찾고자 하는데 죽은 줄 알죠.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해피엔딩을 만나게 되는. 스토리 구조는 단순하면서 어, 여성의 역할 자체가 작지 않다라는 점에서 선생님이 주목을 합니다.